짠! <laughs> 우리 테리님, 오렌지님 스몰 사실 거예요? 라지 사실 거예요? <laughs> 근데 저희 그 테소로 라이브 방송하면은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끼리 진짜 되게 그 약간 오손도손 그렇게 또 얘기하시면서 서로 막 또 추천도 해주시고 어, 그러셔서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뭐 사실 거냐고. 자, 일단 제가 뭐 사실지 아직 결정들 안 하신 것 같아서 rose gold large를 보여드릴게요. 이겁니다, 여러분. 이 또 스몰로 봤을 때랑은 느낌이 다르죠? 네. 스몰은 스몰만큼 그런 약간 조금 귀엽고 앙증맞고 그 스몰의 매력이 딱 있어요. 자, 지금 rose gold 재고가 더 어떻게 있는지 한번 글, 채팅 글 남겨주실 거예요. 그쵸? 영롱하죠? 그리고 라지는 확실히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네, 크다 보니까, 네, 이렇게 하나를 딱 매더라도, 어, 지금 재고 수정됐대요. 네, rose gold small 여러분 재고 수정이 됐습니다. 네, 네이비도 지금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네이비 스몰도 품절됐었거든요, 지금. 자, 둘 다 이쁘죠? 어? 포르테님 네이비 구매 가능하세요. 네, 지금 저희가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 저희 테소로 사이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재고를 이게 좀 다 수입 물량이어서 양쪽으로 나눠서 재고를 넣다 보니 지금 많이 못 넣어놓은 상태인데, 그래서 네이비가 지금 다 판매가 돼서 품절이 됐었나 봐요. 근데 지금 수량 들어갔습니다. 네, 네이비도 rose gold small도 둘 다 구매 가능하세요. 지금 현재. 자, 둘 다 이쁘죠? 그쵸? 그 컬러는 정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laughs> 너무 예쁜 그런 컬러여서 고민이 된다. 아, 내가 평소에 뭘 더 잘 들고 잘 쓸까 그 사이즈를 한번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얘는 여행 갈 때도 좋기는 해요. 저도 보통 이제 뭐 여행 가고 출장 가고 이럴 때는 꼭 요 라지 사이즈 가방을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왜냐면은 이 아래 밑받침이 있는데 이 받침이 딱 요렇게 안에서 접혀요. 그러면은 이렇게, 네. 캐리어 있잖아요. 그 맨 위에 이렇게 딱 가방이 옷처럼 딱 접혀 들어가요. 대박이죠. 그래서 뭐 여행 가고 할 때 사실은 캐리어를 가져가면서 가방들을 여러 개 챙겨가는 건 좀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근데 지금 요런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는 딱 이렇게 접어서 캐리어에 넣고 그리고 여행 가서 여행지에서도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있다 보니까 진짜 사진도 되게 예쁘게 나오고, 그리고 뭐 우리가 또 다니다 보면 뭐 먹을 것도 사고 이것저것 뭐 많이 담고 다니잖아요. 그런 것도 넣고 다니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좀 실용적인 어떤 조금 약간 짐의 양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는 라지 사이즈가 좋고, 그리고 근데 요것도 요거는 그냥 항상 데일리로 그냥 항상 편안하게 말했지만 진짜 이것도 가볍게 어디 나가고, 네, 뭐 진짜 밥 먹으러 나가고 차 마시러 나가고, 아니면은 진짜 주말에 딱 요거 탁 메고, 음, 그렇게 딱 주말에 외출할 때도 그때 너무 잘 쓸 수 있는, 둘 다 다 각자의 매력이 있어서 두 개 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사이즈예요. 자, 지금 제가 화면이 보이지가 않아서, 네, 여러분 혹시 질문하고 계시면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지금 잠깐 저희, 네, 지금 화면이 보이지 않는 상태여서, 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조금 이따 보이는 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지금 스몰 사이즈 이렇게 컬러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색감 한번 그냥 지금 화면이 정상적으로 보이기 전까지 제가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블랙이에요. 네, 블랙의 스몰. 이쁘죠? 네. 블랙 같은 경우는 역시 라지 사이즈가 동일하게 있어요. 그리고 엘라백도 있고. 왜냐면 블랙은 이 컬러는 그냥 무조건 사실 기본이잖아요. 가장 기본의 컬러가 또 블랙이다 보니까 요거는 사이즈별로 다 있고, 그리고 좀 제일 인기가 사실 기본적으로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뭘 살까 하다가도 에이 그래 블랙, 왜 우리 그렇잖아요. 뭐 예쁜 거 있어서 보러 가도 막 이것저것 보다가 에이 그래도 일단 블랙. 네, 그렇게 이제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게 블랙이고, 제가 잠깐 채팅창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오, 안녕하세요 와이칠사님. 네, 반갑습니다. 맞아요, 오늘 주얼리, 주얼리 보여드릴 거예요. 가방도 보여드리고 주얼리도 보여드리고, 어, 사이즈별로 예, 다 사고 싶다고. <laughs> 그쵸? 색깔들이 다양한 만큼 무슨 색을 해야 될까 고민도 되는데, 근데 다양한 컬러를 또 하시면은 여유가 돼서 하시게 되면 그 컬러별대로 사이즈별대로 다 너무 잘 들 수 있는 가방이에요. 어, 와이치사님 맞아요. 오늘 주얼리도 보여드리는데 오늘 가방도 보여드리고 주얼리도 보여드리고 여러분 보고 싶으신, 네, 보고 싶으신 제품들 오늘 그냥 제가 다 상관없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보시고, 네, 언제든 얘기해 주시면 제가 오늘 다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릴 텐데, 자, 오늘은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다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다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가 이제 브론조. 브론조도 스몰이랑 라지랑 두 가지 컬러가, 아, 두 가지 사이즈가 다 있어요. 예. 이 브론조는 저희 엘라백도 있거든요. 제가 아까 그 보라 색상으로 보여드렸던 요 엘라백도 브론조가 있는데 요 컬러가 또 요즘 되게 인기가 많아요. 음. 이 갈색 톤인데 반짝반짝하는 라미나토 가죽. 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요것도 계절 되게 상관없이 정말 편안하게 좀 예쁘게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 그리고 저는 이거 라지를 여름에도 들고 다녔거든요. 여름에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게 여름철에도 되게 더워 보이거나 무거워 보이지 않고 오히려 되게 고급스럽고 엄청 이뻐요. 세련된 느낌으로 들 수 있는 브론즈. 그래서 저는 또 개인적으로 되게 매력 있는 컬러가 또 이 브론즈란 생각이 들거든요. 네, 블랙도 인기 많지만 또 이 브론즈 컬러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음, 어, 지금 제, 죄송해요. 저에게 계속 화면이 보이지 않는 상태여서 그래서 제가 지금 채팅에 대답을 못 드리고 있는데, 네, 이게 만약에 복구가 되지 않으면 제 이 핸드폰에 있는 선을 연결해서 바로 보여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화면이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자, 자, 여러분 어떤 질문을 해주시는지 또 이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요런 또 상황도 있네요. 오늘 주얼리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아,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이고, 드디어 나왔네요. 엘라백보다 라미나토 스몰이 더 작냐고요? 아, 엘라백보다 라미나토 스몰이, 제가 차례차례 대답해 드릴게요. 엘라백보다 아니요, 라미나토 스몰 요런 느낌이에요. 두 개가 완전 느낌, 그쵸, 작죠? 폭은 거의 비슷한데 이 세로 길이가 딱 달라요. 가방이 두 가지의 느낌이 다릅니다. 조금 라미나토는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얘는 좀 슬림한 스타일이고 요렇게 되어 있고, 엘라백은 가로, 세로로 긴 스타일, 에이포가 쏙 들어가는, 그러니까 두 개의 디자인의 느낌이 싹 다르고요. 어, 목록에 브론즈? 브론즈가 없어요? 스몰이? 어, 그러면은 저희 네이버 톡톡, 톡톡으로 혹시 연결해 주시면은 브론즈 구매 가능합니다. 네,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 이제 브론즈가 있는데 아마 지금 요 라이브 상품에 추가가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어, 지금 네, 목록에 없는 가방을, 목록에 없는 가방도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이런 브론즈 같은 경우는 네, 브론즈 같은 경우도 여러분 지금 아, 목록에 아예 없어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어, 그래요. 근데 브론즈밖에 없었을 텐데. 네, 이, 이 레드. 레드가 보고 싶다고 하셔서 티에이치에스님, 저희 오늘 이 방송은요, 이 여기 목록이 서른 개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 저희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셔서 있는 가방들 보고 싶은 거, 네, 전부 다 소개해드리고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방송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 그냥 보시다가 이 꼭 이 서른 개 생각하지 마시고, 음, 저희 스마트 스토어 들어가셔서 쭉 보시고 그렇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요게 레드 컬러예요. 레드 컬러. 혹시 브론즈 구매하고 싶으시면은, 어, 지금 만약에 이 리스트에 없다 그러면은 지금 라-, 이 리스트에 있는 가격이 조금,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하죠. 그러면 저희 네이버 톡톡 남겨주시면 바로 구매 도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음, 요 컬러가 레드, 체리피치 레드입니다. 네, 티에이치에스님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너무 이쁘죠? 완전 이쁘죠? 저는 처음에 라미나토백 처음 봤을 때 이 체리 레드가 진짜 진짜 딱 꽂혔어요. 이게 그냥 레드가 아니라 체리 레드잖아요. 체리 레드. 색깔 너무 이쁘잖아요. 얘는 지금 이렇게 진한 색상 옷에다가 포인트로 크로스를 매주고 들고 다 것도 예쁜데, 나중에 또 봄 되고 여름 됐을 때 그냥 청바지에 화이트 셔츠 이런 거만 딱 걸쳤을 때도 너무 이쁜 그런 컬러예요. 정말 진짜 이 이태리 가방의 가죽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진짜 예쁜 컬러거든요. 스몰, 아, 조금 작다. 아, 그쵸. 이거 이제 스몰 사이즈니까. 그러니까 얘는 어느 정도냐면은 제가 이제 마트를 갔을 때 사과 같은 거 있죠. 사과? 보통 사이즈 사과가 한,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담기는? <laughs> 그 정도? 네. 스몰은 엘라랑 비교했을 때 요런 정도 차이고요. 옆에서 봤을 때 이 정도. 디자인 느낌도 다르고 엘라보다 조금, 조금 덜 담기는, 근데 또 폭이 있다 보니까, 예, 폭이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아주 조금만 들어가는 사이즈는 아니에요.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여기 자그마한 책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스타벅스 텀블러들 여기 싹 들어가고요. 저 이제 뭐 책 들어가고 텀블러 들어가고 뭐 선글라스도 넣고 핸드폰 들어가고 지갑 넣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예. 요건 이제 입구 자체가 좀 이렇게 약간 넓은 스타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만약에 얘는 얘 자체의 매력이 이렇게 좀 자그마한데, 자그마한데 편하게 가볍게 드는 스타일의 가방이다 보니까 내가 막 모든 짐을 다 들고 다니는 가방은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일단 좀 많이, 많이 그냥 넉넉하게 들고 다녀야겠다 하시면은 라지를 하시는 게 낫고, 큰 가방은 큰 가방대로 들고 다니면서 가끔씩 또 이렇게 데일리로 이 크로스끈도 있으니까 이렇게 매기도 하고, 그쵸? 아, 그리고 요거 가방 메고도 또 그런 또 라지 가방 매도 돼요. 무슨 얘기냐면 저는 스몰 안에다가 <laughs> 라지 안에다 가끔 차에다 스몰 하나 넣고, 네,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그랬다가 차에다 스몰 놨다가 조금 내가, 어, 짐을 많이 필요 없다 그러면 스몰을 딱 메고 나갔다가, 그리고 좀 뭐 살 게 많고 물건 담을 게 많고 오늘 짐이 많다 그러면 또 라지도 들었다가, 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이거 지금 제가 메고 있는 게 라지 골드예요. 네. 네이비 이쁘죠? 그쵸? 네이비랑 레드 중에, 아, 네이비랑 레드 중에 고민되시는구나. 음, 맞아요. 네이비도 예쁘고 레드도 예쁘고. 이 네이비는 청보라빛이에요. 그쵸? 청보라빛의 컬러. 되게 오묘하다고 실제로 보신 분들이 정말 오묘한 매력이 있다고 그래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오묘한 매력이 있다고 좋아하시는 보라빛의 컬러. 그리고 얘는 뭐 색깔이 너무 예쁜 체리 레드. 근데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쵸? 저도, <laughs> 저도 이 두 가지 컬러 중에 만약에 하라 그러면은 되게 고민돼요. 음. 자, 여러분 지금 계시는 분들 의견 좀 남겨주세요. 우리 티에이치에스님이 네이비랑 레드 중에 고민된대요. 우리 어떤 거 추천해드릴까요? 같이 소통하면서 얘기해요. 네, 같이 한번 의견을 내드려볼까요? 네이비랑 레드랑, 아, 다 예쁜데. 네. 얘는 완전히 포인트. 진짜. 근데 저 레드, 라지, 레드도 라지가 원래 있었어요. 근데 지금 다 품절됐거든요. 근데 이 레드는 진짜 다 이뻐요. 무슨, 무슨 컬러든. 아, 그럼 오늘은 스몰을 데려가 볼까요? 결국 방송을 보는 게 아니었어요. 아, 우리 테리님은 네이비 추천하신대요. 요거 추천하신대요. 어, 지금 네이비가 추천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네. 티에이치에스님. 골드요? 네. 어? 근데 다 보면 다 사고 싶어져요. <laughs> 다 보면. 골드. Small rose gold랑 골드 비교해봐 드릴까요? 네, 이게 지금 골드고요. 그리고 이 컬러가 로즈 골드. 골드. 그쵸, 맞아요. 방송을 보면 살 수밖에 없는 너무 예쁜 가방. 이거 어떡해. 그쵸. 근데 너무 잘 드니까. 골드? 근데 골드도 그냥 왜 보통 골드라 그러면은 되게 무슨 뭐라 그럴까 막 되게 막 부담스러운 그런 골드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예뻐요. 이 골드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요. 저희 골드 진짜 인기 많은 컬러거든요. 그리고 여기 로즈 골드. 다 이쁘다 오늘. 그쵸 여러분? 어떡해? 다 이뻐요. 제가 봐도 다 이뻐요. 테리님이 보여달라고 하셨던 골드랑 로즈 골드. 네, 티에이치에스님 어때요? 골드 이쁘죠? 금전. 금전을 부르는 건 사실 빨간색 아니, 아닌가요? 왜 그 지갑도 보면은 빨간 지갑이 막 그 금전을 부른다고 어디서 들었던 것 같아요. 골드도? 아, 골드도 그럴 수 있겠네요. 그쵸? 색깔 너무 이쁩니다. 네이비 한꺼번에 제가 메고 있는 네이비. 만약에 여러분 혹시 어, 화면 한 번만 더 누르면은 그 채팅이 싹 사라져요. 그래서 화면만 보이니까 만약에 채팅에 이 가방이 잘 안 보인다 싶으시면 화면 한 번만 더 딱 클릭하시면은 채팅창이 잠시 안 보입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로즈 골드, 네이비, 골드. 자, 이렇게 만약에 조금 음, 어디든 좀 편안하게 들 수 있는 컬러가 좋다 하시면은 네이비 하세요. 근데 네이비가 그렇다고 되게 무난한 컬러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그냥 네이비 아니잖아요. 청보라빛의 네이비. 정말 색깔 되게 매력있고 엄청 고급스럽고. 그리고 로즈 골드는 그냥 비교 안 할게요. 얘는 그냥 뭐 뭐라고 설명할 수도 없는 독보적인 컬러니까. 근데 약간 좀 포인트 있게 들고 싶다 그러면 또 이런 아예 탁 체리 레드 아니면은 화사한 골드. 이거 이제 구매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바로 그냥 받고 바로 그냥 들고 다니시면 돼요. 진짜 사계절 다 예쁜 가방이에요. 제가 얘기 드렸죠. 진짜 겨울은 겨울대로 그런 두꺼운 옷에 어두운 옷에 진한 옷에, 예, 그런 옷은 또 그런 옷대로 어울리고, 또 봄, 여름 되면 봄, 여름대로 이 화사한 소가죽의 반짝반짝한 그 가죽이랑 이 컬러감이 되게 예쁘게 어울리는 그런 가방이에요. 네, 지금 요거 스몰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여기 뭐 보면은 블랙, 브론즈, 라이트 핑크, 실버 컬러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골드, 로즈 골드 중에 one pick을 고른다면, 와, 골드랑, 골드랑 로즈 골드 중에 제 one pick이요. 어, 그냥 테리님이 골라달라고 하셨을 때 우리 테리님 같은 경우에는 어, 스몰이요? 스몰? 스몰 사이즈로 고민하시는 건가요? 테리님? 아니면 라지로? 라지에서 고민이에요? 스몰에서 고민이에요? 알려주세요. 라지에서 고민인지 스몰에서 고민. 스몰! 아, 그러면은 스몰에서 골드로 하세요. 골드. 골드. 스몰에서 골드를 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 어, 금전, 맞아. 그리고 나중에 진짜, 진짜, 진짜 잘 드시다가 만약에 또 라지를 구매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그때 rose gold large. 그러니까 로즈 골드를 저는 약간 우리 테리님이 예전부터 눈여겨보셨기 때문에 저는 이 로즈 골드는 왠지 스몰에서 사는 게 좀 아까운 것 같아요. 네. 네, 라지는 로즈 골드 맞아요. 예전부터 좀 마음에 들어 하셨잖아요. 그쵸? 그래서 로즈 골드는 나중에 라지를 위해서 아껴두세요. <laughs> 아껴두시고 스몰을 만약에 골드로 들어, 골드도 되게 예쁘거든요. 골드로 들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네. 근데 또 이게 뭐야? 아니 또 무슨 컬러를 들었네. 그쵸? <laughs> 또 다른 컬러를 제가 들었어요. 라이트 핑크 컬러입니다. 저는 이 색깔을 어쨌든 지금 보시는 분들 요렇게 요런 컬러도 있어요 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라이트 핑크 컬러. 자, 요 라이트 핑크도 불, 라지 사이즈가 있어요. 라지. 네, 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볼터치 핑크, 블러쉬 핑크. 예쁘죠? 아주 연한. 어, 아니요, 오늘 라지 세일이요. 어, 요거 저희가 좀 안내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제 안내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구매하실 수 있죠. 네, 라지 당연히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색깔 여기서 보시고 스몰은 지금 여기서 구매하셔도 좋아요. 네, 요거 라이트 핑크, 연한 은은한 핑크로 너무 이쁘죠? 네이비, 청보라빛의 네이비, 라이트 핑크. 오히려 이렇게 어두운 옷 입었을 때 이렇게 핑크 색상 딱 드는 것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오히려, 그쵸? 색감 자체가 눈에 확 들어올 수 있게. 음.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컬러도 쭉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자, 오시는 분들, 아니면 고민하시는 분들 언제든 저한테 네, 글 남겨주세요. 네, 언제든지 저한테 질문해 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물어봐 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제 주얼리도 보여드릴 건데 조금 이따가 가방만 보여드리는 시간이 아니고요. 그리고 가방도 스몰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가방도 스몰도 아니 아니요. 오늘 방송 더 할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방송 아직 더 할 겁니다. 두 시간 할 예정이에요. 왜냐면 오늘은 가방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 보고 싶으신 거 제가 또 보여드리고 그리고 주얼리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근데 이제 주얼리 하기 전에 이제 주얼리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주얼리는 <laughs> 다들 그런가 봐요. 주얼리 이러다가 또 얘기하세요. 네. 지금 다 이렇게 지켜보고 계시다가 이제 얘기하세요. 음. 저도 그러, 가끔 그렇거든요. 이렇게 보다가 또 얘기하고. 네. 주얼리는 여기 이제 리스트에 저희가 다 토탈 서른 개밖에 못 올려요. 한 방송에. 그래서 주얼리 같은 경우는 스마트 스토어 가시면은 저희 주얼리에 진짜 많은 주얼리들이 있거든요. 그거 여러분이 이제 보시고 쭉 보시고 어? 나 이거 좀 궁금하다, 사고 싶다. 그러면 그 번호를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 주얼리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데일리 주얼리 방송 때는 그렇게 좀 보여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가방도 보여드릴 거고 주얼리도 보여드릴 거고, 네, 그리고 카드 지갑 궁금하신 분들은 카드 지갑도 얘기하셔도 되고요. 또 저희 이 엘라백 열여섯 가지, 열여섯 가지 디자인이 있는, 네, 이 엘라백. 엘라백 지금 저희 스마트 스토어 가시면은 라이브 방송가로 지금 할인 중입니다. 엘라백. 음. 엘라백은 지금 거의 저희 테소로의 완전 히트, 히트 가방이죠. 지금 똑같아요. 이 라미나토 슈퍼백이랑 같은 이태리 가죽 가방이에요. 수입 가방. 근데 얘는 지금 세로로 좀 길어요. 세로로 해서 에이포 용지가 싹 들어가는 사이즈. 태블릿 싹 들어가고. 저도 이 안에 보면은 진짜 되게 뭐 여러 가지 많이 넣고 다녀요. 지금 파우치만 해도 막 두 개에다가 여기 뭐 핸드크림, 사원증, 뭐 지갑에 차키에 또 쿠션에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 엘라백. 가죽이 부드러워서 진짜 편하게 예쁘게 들 수 있는 이 엘라백. 네, 지금 저희 스마트 스토어 가시면 이 엘라백도 여러분 볼 수 있으니까 혹시 엘라백 컬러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또 저희 스마트 스토어 가셔서 보시고 저한테 얘기해 주셔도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음. 자, 지금 이 스몰 사이즈 컬러들 너무 많이 고민하시는 거, 혹시 지금도 고민돼서 나, 나 도저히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색깔 얘기해 주시면 제가 이제는 어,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약간 조금 방금 전까지 되게 약간 흐지부지하게 좀 얘기했나요? 음. 만약에 여러분 고민되시면 제가 확실하게 네, 이 색깔 추천해드립니다 뭐 얘기해드릴 수 있으니까 <laughs> 이거 봐요.
우리 티에이치에스님, 티에이치에스님 뿐만 아니라, 근데 지금 되게 신기한 게 혼자서도 잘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지금 네, 스몰 사이즈 주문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고 저 보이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저한테 고민도 안 하고 고-, 지금 고르고 계시는 분도 계세요. 티에이치에스님 지금 매, 그러면 네이비랑, 그쵸? 네이비랑 아까 저한테 얘기하셨던 레드, 이 둘 중에 고민이신가요? 그쵸? 네이비랑 아까 레드 같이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맞나요? 최종, 최종이 이 두 개인가요? 네이비냐 레드냐. 일단 이 여론은, 전반적인 여론은 네이비 추천이 되게 많았습니다. 전반적인 여론은 이 청보라빛의 네이비를 많이들 추천을 해주셨고요. 체리빛의 레드, 아, 골드까지 추가됐어. 아, 이거, 이건 답 없는데. <laughs> 골드까지 지금. 네이비, 레드, 골드. 자, 번호 한번, 제가 여기 번호 하나 정했거든요. 음, 티에이치에스님도 번호 하나 정해보세요. 일, 이, 삼 중에. 저희 번호 정했어요, 순서. 골드! 테리님은 골드 찌찌뽕. 티에이치에스님 번호 하나 얘기해 주실래요? 제가 번호 하나, 여기 번호 지금 마음속으로 정했거든요. 일, 이, 삼 번 중에 번호 하나. 음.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저도 이거 번호 정했으니까. 어떻게, 그쵸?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올 때는 이렇게 한번. 삼 번! 일 번이었고요. 이 번이었고요. 삼 번! 레드입니다. 티에이치에스님, 레드 당첨. 땅땅땅 레드로 하세요. 와, 우리 포르테님은 이거 봐요. 혼자서도 <laughs> 잘하시는 우리 포르테님 블랙으로 결정하셨어요. 티에이치에스님 왜, 왜 웃으셨어요? 근데 레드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제가 이렇게 추천해드려도 결국 또 구매하시고 싶으신 거 하시더라고요. <laughs> 레드 예뻐요, 진짜. 어때요? 레드. 저 삼 번이 진짜 딱 이거였어요. 이게 일 번이 골드였고요. 그리고 이 번이 네이비. 왜냐면 이렇게 순서대로 일, 이, 삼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정했는데 삼 번 하셨어요. 삼 번 체리 레드 어떠세요? 이왕 드는 거. 예. 내가 이 이태리 쇼퍼백, 이태리 가방 하나 드는 거 진짜 진짜 누가 봐도 너무 예쁘다고 할 레드를 하셔도 좋아요. 일단 레드가 눈에 들어왔다면, 레드가 눈에 들어왔다면 저는 레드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티에이치에스님. 네.
근데 이 레드는 제가 빨간색도 다 벌써 품절됐다 그랬잖아요. 저희 테소로 사이트 이 레드가 라, 라지 컬러가 있었어요. 큰 사이즈. 근데 이게 이미 품절이 됐어요. 어, 오늘 지금 그러게요. 지금 다 스몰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스몰로 보여드리기도 해서 스몰로 하시는데 라지도 있으니까 혹시 만약에 어, 나 라지 사이즈 컬러 궁금하다 하시면은 라지, 네, 라지 하셔도 좋고요. 어, 네. 방송 더 보세요. 지금 방송 한 시간 더 할 거예요. 여러분, 아직 일 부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